일주일 전 사고로 드레일러도 휘었고, 보시면은 왼쪽 후드가 왼, 오른쪽으로 말려 들어갔어요. 이래서 오늘은 자전거를 어, 올 초에 분해정비 맡겼던 원효로 바이크 용산 자이언트로 다시 가져갈 거고요. 그래서 수리를 맡길 예정인데 언제 고쳐질지 모르겠네요. 저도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일단 수리를 맡겨놓고 라이딩은 좀 쉬어볼까 합니다. 일단 샵으로 출발! 아, 문 닫았길래 다시 돌려서 전쟁기념관까지 왔다가 혹시나 하고 전화를 해보니까 제가 방문하고 몇 분 사이에 열었다 그러네요. 오픈은 열한 시라고 맨날 적어놓고. 지금 여기는 전쟁기념관, 전쟁박물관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 퇴역한 비행기, 전투기, 탱크 이런 것들 전시해 놓는 곳이고요. 제가 사는 곳이 이태원이다 보니까 가끔씩 여기서 바람을 쐬고 들어가곤 합니다. 저는 다시 샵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몸이 불편하니까 힘드네요. 어, 샵에 잘 들렸었고요. 지금 여기에 앞드레일러가 있던 자리인데 앞드레일러는 떼어서 김해에 있는 나녹스 본사로 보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 플레이트가 좀 많이 휜 상태라, 그리고 플레이트랑 드레일러 고정하는 부분이 이링으로 된 게 아니라 완전 리벳 형식이라서 수리가 될지 안 될지는 나녹스에서 판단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큰일인 게 팔공오공이 전국적으로 재고가 없더라고요. 언제 수리가 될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차피 몸이 회복되려면은 아직 한 달 이상 걸릴 것 같고요. 뭐 갈비뼈도 불편하고 어깨 쇄골에 박힌 철심도 불편하고 하니까 그냥 쉬는 마음으로 조심조심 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도심에서 타든 어디서 타든 왜 이렇게 속도를 내려고 아우터를, 크랭크 아우터를 이렇게 고집했는지 모르겠네요. 항상 안전한 라이딩 유의해야 될 것 같고, 다른 분들도. 그리고 그냥 이제는 당분간은 크랭크 이너만 쓰게 될 것 같은데 이것만 써도 나쁘지 않네요. 아무튼 모두들 즐거운 라이딩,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요. 저는 이제 슬슬 집에 들어가서 한잔 푹 자겠습니다. 안녕.